11월부터 단계적 일상 회복에 들어가지만 백신 미접종자가 1,000명이 넘는 만큼 우려도 큽니다. 정부는 예방접종을 최대한 높이고 경구용 치료제 도입에도 속도를 낸다는 계획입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단계적 일상회복 일정을 발표한 29일 0시 기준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2,124명. 감소세로 전환했던 신규 확진자는 방역 완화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은 70%를 넘겼지만 여전히 국민 5명 중 1명은 1차 접종조차 맞지 않은 상황. 정부는 미접종자의 참여를 적극 유도하고 추가 접종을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백신 이상 반응에 대한 불안 때문에 접종을 기피하는 국민들이 많다고 판단해 인과성이 불충분한 경우 지원금도 3배 늘리기로 했습니다.
객관적이고 전문적인 피해 조사가 이루어지도록 코로나19 백신 안전성위원회를 구성하여 인과성 판단 기준을 보완하겠습니다. 인과성이 다소 불충분한 환자의 의료비 지원을 내년에도 지속 실시하며 지원 한도를 1,000만 원에서 최대 3천만 원으로 확대하여 지원하겠습니다.
확진자를 병원과 시설 등의 격리치료 방식에서 재택치료 중심으로 전환하는 등 의료 대응 체계도 바뀝니다.
뭐라고 인천 시민의 건강.
역학조사는 확진자 가족, 동료, 감염 취약시설 생활자 등 우선순위 대상자는 24시간 이내에 접촉자 조사를 완료하여 추가 전파를 차단하겠습니다. 접촉자 격리 감시 기간을 기존 14일에서 10일로 단축하되 격리 해제 전 검사를 전수 시행하여 위험도를 최소화하겠습니다.
경구용 치료제는 내년 1분기에 도입될 전망입니다.
현재 MSD사와 20만 명분의 구매 계약을 완료하였고 화이자사와는 7만 명분에 대한 선구매 약관을 각각 체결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국내외 치료제의 임상 진행 상황과 허가당국의 승인 여부를 면밀히 모니터링하여 13만 4천만 명분에 대한 선구매 계약도 조속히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단계적 일상회복은 예전 일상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코로나19 바이러스와 안전하게 공존하는 것이라며 경각심을 당부했습니다. 또 위드 코로나를 위해 예방접종이 중요하다며 백신 미접종자와 고령자, 기저질환자는 생명보호를 위해 접종을 받아달라고 강조했습니다. BTV 뉴스 이형구입니다.